께서 나눠주셨듯이 저희가 이제 팔 주 동안 출애굽기의 이야기로 함께 아기들과 찬양도 하고 같이 기도하고 말씀으로 재미있게 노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 아기들이 제일 좋아했던 구름기둥, 불기둥 이야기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불, 불기둥, 구름기둥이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와서 제일 처음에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었습니다. 광야에서 받은 만나와 메추라기, 반석에서 물이 나온 사건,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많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마치 신생아가 엄마 뱃속에서 나왔을 때처럼 애굽에서 이제 갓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사백삼십 년간 노예로 살았던 그들에게 하나님이 그 황량한 광야에서 제일 처음에 보내주신 선물이 바로 구름기둥과 불기둥이었습니다. 어, 구름기둥과 불기둥, 이것은 사실 성경에서 이제 원어적으로 보면 낮에는 구름의 모양이었다가 밤에는 불 모양으로 바뀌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없으면 생활할 수 없었을 그런 곳이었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환경 안에서 자라납니다. 아이들이 자라나는 데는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환경이고 두 번째는 모델이 되는 부모라고 합니다. 그럼 이 본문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인지 함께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 가장 좋은 환경은 아이들이 가장 잘 성경을 받아들이는 환경이겠죠. 교회가 바로 우리 아이들에게는 그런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되어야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가정에서는 부모님이 모델이 되어야겠지만 교회에서는 이곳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신앙의 스승이신 어르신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되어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어, 아이들은 사고하는 방식이 우리 어른들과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교회는 행복한 곳이고 그 행복한 곳이면 예수님이 행복한 거고 그 예수님이 너무 좋으면 전도사님도 좋고 선생님도 좋고 계속 오고 싶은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 유치부 아이들이나 아기학교 아이들이 아기학교가 끝나면 집에를 안 갑니다. <laughs> 여섯 시에 아기학교가 마치는데 집에를 안 가요. <laughs> 계속 교회에 있는 거죠. 아기들이 교회에 계속 있고 싶다는 것은 예수님이 너무 좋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기들의 인지 속에서는 교회의 분위기는 곧 예수님의 이미지고 그 예수님의 이미지는 전도사님이고 그 전도사님은 선생님이고 이게 모두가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기 학교에서는 선생님들, 전도사님들의 모습이 곧 예수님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이 우리 교회에서 자라납니다. 그러면 선생님과 전도사님을 벗어나서 여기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 아이들의 우리 아이들의 예수님이 되어주셔야 하는 것이지요. 어, 저희가 맞춤 전도 축제를 했었습니다. 어, 그때 유치부의 한 친구가 어, 다른 친구를 데려왔어요. 그 친구는 교회에 처음 오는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이제 유치부에 있는 친구에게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너는 아는 이모들이 진짜 많구나. 식당에 갔는데 다 아는 이모들이 밥도 먹여주고 간식도 주고, 그리고 식당에 갔더니 그 아는 삼촌들이 또 너무 많아가지고 어, 편의점도 같이 가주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그래서 이 친구는 어, 친구를 따라서 교회를 처음 왔는데 어, 그것을 보고 간 거죠. 아는 이모, 아는 삼촌이 진짜 많다는 거. 그리고 동생들을, 동생들이 엄마랑 있는 게 아니고 아는 이모, 아는 삼촌이랑 있다는 거. 그게 너무 신기했다는 거예요. 저는 이 아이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교회에서 아는 이모, 아는 삼촌이 많다는 것은 이 아이가 세상을 살아갈 힘을, 영적인 힘을 교회에서 공급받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부모님의 신앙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리 아이들은 교회에서 아는 이모, 아는 삼촌 통하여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이 주는 든든한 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 교회가 불기둥과 구름기둥 같은 교회가 되기를 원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것은 무슨 의미냐면 바로 보호막이 되어주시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하나님이 지키셨습니다. 낮에 구름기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갈 길을 보여주었고 햇빛을 가려주었습니다. 밤에는 춥고 외롭고 그 동물들로부터 지켜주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아직은 보호가 필요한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정에서는 부모를 두셨고 영적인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교회라는 그런 보호막을 주신 것이지요. 우리 교회가 우리 아이들이 방향을 가르쳐주고 외롭고 추운 밤이 찾아오면 불기둥이 되어서 안아주고 기도해주고 격려하고 세워주는 그런 구름기둥, 불기둥이 될 수 있길 축복합니다. 어, 두 번째로 어, 함께 나누고자 하는 의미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였던 모세입니다. 우리 교회는 또 모세학교 어르신들 많이 계신데요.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움직임에 제일 먼저 민감하게 반응했던 사람은 바로 모세였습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움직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순종의 훈련과도 같았습니다. 우리 함께 민수기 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기 원합니다. 어, 민수기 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아멘. 어, 구름이 장막에 내려앉으면 그곳에는 이틀이고 일 년이고 계속 머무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름 기둥이 서면 그들도 움직여야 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이것을 보여주어야 되는 것이죠. 제가 사역할 때 항상 다짐하는 말이 있습니다. 스스로에게도 다짐하고 나누는 말이, 아이들은 말하는 대로 배우지 않고 보는 대로 배운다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기도할 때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라고 하면 눈을 감을까요? 안 감을까요? 네? 예, 절대 안 감습니다. 그리고 눈을 뜨고 보는 거죠. 누굴 보냐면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예쁘게 기도하는 선생님을 봅니다. 그러면서 우리 아이들은 예배의 태도와 자세를 배워가는 거죠. 기도는 저렇게 예쁜 거구나. 하나님이 나아갈 때는 저렇게 멋진 모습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 아이들이 보면서 배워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의 모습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들고 지치고 어려웠겠지만 순종하는 법을 보면서 배워갔던 것입니다. 우리가 비전트립을 이동할 때도 그 산청과 임마도를 갈 때도 버스를 빌리고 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하는 인원은 백 명, 천 명도 아니고 육십만 명이 넘는 인원이 그것을 이동해야 했던 거죠. 짐을 풀고 짐을 싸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우리 아기 학교 아이들처럼 어린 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전 세대가 함께 이동하는 대이동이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께 철저하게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그 수많은 백성들 중에서 이 모세를 바라보고 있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모세 다음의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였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 다음의 지도자가 되어서 그 순종이라는 무기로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승리로 이끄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이곳에 계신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인생의 광야를 거쳐오셨을 것입니다. 개인적인 광야도 있었을 것이고 질병의 광야, 그 다음에 시대의 광야, 관계의 광야, 어려움의 여러 가지 광야들을 지금도 지나고 계실 수도 있고 지나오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지금 이 광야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광야를 어른들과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순종하는 법을 보고 배워가고 익혀가는 중인 것입니다. 어른들의 모습을 보고 거룩을 알아가고 가야 될 방향을 알고 서야 될 때를 알고 그것을 보고 배워가는 것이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말로 가르쳐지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결국 최고의 신앙교육은 부모인 내가 그리고 교회인 우리가 아이들 앞에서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렇게 애쓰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최고의 신앙교육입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 살아갈 그 광야, 만날 그 광야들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역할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밤길 하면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밤길 하면 조심해야 된다, 무섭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요. 저에게는 밤길이 굉장히 따뜻합니다. 제 기억에. 왜냐하면 저는 어릴 때 시골에서 잠깐 산 적이 있었는데요. 지금도 이제 저희 고향은 그쪽에 있는데 고등학교 때 야자를 마치면 열 시, 열한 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에 그 시골에 형광등도 몇 개 없습니다. 반짝반짝 하면서 띄엄띄엄 있는 그 마을길을 혼자 걸어가는 것은 굉장히 무서운 일이었습니다. 그때마다 저희 어머니와 아버지가 그 제가 버스 정류장에 내릴 때 그곳까지 데리러 오셨어요. 그래서 그 밤길을 같이 걸어서 집까지 같이 가주셨습니다. 어, 깜깜한 그 밤길이 무섭지 않았던 이유, 지금도 제가 밤길을 무섭, 무섭게 여기지 않는 이유는 그때의 그 기억이 주는 따, 따스함과 행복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모세에게, 아, 여호수아에게 광야는 어떻게 기억되었을까요? 힘들고 지치고 외로웠겠지만 광야는 순종이었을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그 순종을 가르쳐주는 모세가 되길 축복합니다. 어, 세상에 스승을 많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이제 유치원에 가고 학교에 가면 선생님을 만나겠죠. 그런데 세상에 스승이 줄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세상의 주, 스승이 줄 수 없는 것, 교회만이 줄 수 있는 것을 성도만이 보여줄 수 있는 것, 바로 복음으로 살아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삶을 살아가는 능력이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이 거룩함과 순종의 훈련이 날마다 이루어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다음 세대의 지도자 여호수아를 준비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를 준비한다고 할 때 그것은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에 순종하고 결정하고 따라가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다음 세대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덕교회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 말씀에 날마다 순종하며 그 말씀을 가까이 하시며 그것을 보여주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다음 세대들을 준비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모든 성도님들, 그런 우리 구덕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